일월 이십일일 글로 쓰고 발로 뛰는 글로벌 기자 아주경제 정순영 기자와 함께합니다. 이 과거 광우병의 위험을 알리던 수의사가 갑자기 자살을 해 논란이 일고 있죠.
네, 그렇습니다. 국민 건강을 위한 수의사연대 정책국장이었죠. 박상표 씨가 어제 레지던스 호텔에서 사망한 채 발견이 됐습니다. 자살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. 가족에게 미안하다라는 내용이 적힌 수첩이 주머니에 들어있었고요. 옆에는 또 동물용 마취제 주사기가 놓여져 있었다고 합니다.
네.
어, 이 박상표 씨는요, 지난 이천육 년에 미국산 쇠고기의 안정성 문제를 지적했던 사람으로 아주 유명한데요. 이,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죽음이 많은 네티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
네, 이 십팔 일에는 숭례문 검증에 나선 교수가 자살을 해서, 어, 화제가 됐었는데요. 이 묘하게 비슷한 구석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숭례문 부실공사 의혹을 과학적인 검증을 맡고 있었던 충북대학교 박 교수가 자살을 또 했습니다. 그저께였죠. 이 문화재청의 의뢰를 통해서 기둥의 나이테를 분석하는 일을 맡았다고 해요.
네.
그런데 갑자기 연구실에서 전기줄, 전깃줄로 목을 매서 숨진 채 발견이 돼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
네.
마찬가지로 옷 안에서는 모든 분들께 죄송하다라는 쪽지가 발견이 됐다고 하는데 그동안 숭례문 부실 조사에 대한 부담감을 많이 느꼈다고 합니다. 네, 특히 이 종편 채널에 십칠일 날 출연을 해서 여러 가지 인터뷰를 함께 했다고 해요. 그 이후에 어떤 전화를 받았는데 그 전화를 받고 굉장히 괴로워했다, 이런 증언들이 있었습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협박을 받았던 것이 아니냐, 이런 의혹들과 함께 이 박 교수 그리고 박상표 씨의 죽음이 박근혜 대통령과 그리고 이명박 전 대통령의 정권의 가장 큰 화두에 서 있던 인물의 죽음으로 연결이 되면서 네티즌스의 음모론이 또 일고 있습니다.
네. 네, 이 종편 채널에 출연한 이후에 심리적 압박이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?
네, 이 종편 채널에서 어떤 인터뷰를 했는지는 몰라도 그 인터뷰 이후에 어떤 협박 전화를 받았을 가능성을 두고 유족들이 만약에 어, 가능성을 제, 어, 조사를 해달라 요청을 하면은 경찰에서도 즉각 수사에 임하겠다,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. 또 시공업체가 또 종합점검단을 고소를 했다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고소에 대한 그런 압박을 느낀 것이 아니냐, 이런 주장도 있었는데 경찰은 박 교수는 조사 대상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진 않을 것이다 라고 입장을 발표를 했습니다. 어, 이명박 어, 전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의 그런 가장 큰 화두에 선 두 인물의 죽음, 정말 묘한 연관성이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.
네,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두 분을 잃은 느낌입니다. 고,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.